안녕하세요. 김진우 목사입니다. 7월 5일 토요일 큐티 본문은 마가복음 2장 13절부터 22절까지 말씀입니다. 본문의 내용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그 문제 제기에 대해서 예수님이 답변하시는 것들을 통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는가, 예수님이 오신 목적을 밝히고 있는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특별히 17절 말씀 보시면 예수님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오셨다라고 그 당신의 오신 목적을 분명하게 밝히고 계신 것을 보게 되죠. 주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, 그것은 죄와 허물로 죽었던 존재인 바로 인간, 나를 위해서 오셨다는 것입니다. 나의 구원과 풍성한 삶을 위해서, 하나님의 자녀됨의 삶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죠. 세상의 모든 사람은 다 죄인입니다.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인정하는 죄인과 그걸 인정하지 않고 부정하는 죄인, 그 차이지 우리 모두가 다 죄인이라는 것이죠. 인간에 대한 성경의 평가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는 것입니다. 주님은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, 그렇게 택함받은 죄인의 구원이라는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주님은 다 이루셨어요. 그래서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그 삶을 회복하게 된 것입니다. 오늘 하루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다시 한번 감사하면서 그 하나님을 깊이 묵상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잠시라도 시간을 내서 내가 어떤 존재였는지를 기억하는 가운데 그런 나를 십자가 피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더욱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신 인정하는 그런 은혜로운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승리하세요. 감사합니다.